입력 이천십구 점 영칠 열한 시 이십구 분 스포츠조선 이승미 기자, 알, 리타 애니메이션 감독이 영화 속 화면 구현에 대해 설명했다. 칠일 오전 서울 용산구 이촌동 씨지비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액션 블록버스터 영화 알리타, 배틀 엔젤, 이아, 알리타, 로버트 로드리게즈 감독, 푸티지 상영 및 웨타 디지털 제작진 내한 기자간담회가 열렸다. 날 간담회에는 김기범 씨지 감독, 마이크 코젠스 애니메이션 감독이 참석했다. 마이크 감독은 알리타는 정말 우리의 큰 야심을 드러내는 캐릭터다. 가시로의 만화에서 시작했지만 그 후 컨셉 다큐를 완성했고 어떻게 배우를 통해서 완성해 나갈지 고민했다고 입을 열었다. 이어 그는 가장 힘 들었던 건 눈이다. 알리타라는 캐릭터가 눈이 큰데 큰 눈을 가지면서도 어떻게 균형적으로 얼굴을 구현할까 고민이 많았다. 얼굴을 구현하는 건 근육과 뼈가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고 판단했다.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을 구현하려 했다. 퍼포먼스 캡처라는 건 단순히 몸의 움직임뿐 아니라 얼굴 표정까지 구현하는 거다고 설명했다. 한편 알리타는 기억을 잃은 사이보그 소녀 알리타, 로, 사 살라자르의 이야기를 그린 액션 블록버스터 영화다. 터미네이터 시리즈, 타이타닉, 아바타를 연출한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제작을 맡았고 신시티 시리즈를 연출한 로버트 로드리게즈 감독이 메가폰을 들었다. 로사 살라자르, 크리스토프 왈츠, 키언 존슨, 마허샬라 알리, 제니퍼 코넬리 등이 출연한다. 오는 이월 개봉. 슴디 스포츠커슨 닷컴 독일 명품 에어프라이어 오십칠 퍼센트 할인 팔만 사천 원 판매. 그리스 방송사고. 노이즈 마케팅. 이종수 카지노 포착도 안 갚았다. 정준호 부부 교환. 이하정.